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상담하러 찾아오는 일산 부동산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의 토지를 여러 사람들이 지분의 형태로 공유하는 경우에 소수 지분권자가 그 토지상에 건물을 소유하면서 배타적으로 점유할 때 다른 소수 지분권자가 그 소수 지분권자를 상대로 건물의 철거를 구하고 그 토지 부분의 인도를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승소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을 단독으로 소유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분의 형태로 여럿이 공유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를 공유라고 합니다. 저희 의뢰인 A는 2021년 12월 27일 이 사건 토지의 지분을 취득하였는데요. 과반수가 안되는 소수 지분을 취득하였습니다. 이 사건 토지는 A 이외에도 B가 소유하고 있었고 그리고 다른 공유자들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A는 B가 이 사건 토지상에 건물을 소유하면서 C에게 건물을 임대하여 수익을 올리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부당이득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문의를 주셨는데요. 건물은 건축물 대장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지번도 다르고 건물의 현황도 상이해서 건축물 대장과 실제 건물과의 대조가 어려웠고 이유는 모르겠으나 건물 등기부 등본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공유자 중 소수 지분권자가 토지를 배타적으로 점유하였을 때 배타적으로 점유하는 사람을 상대로 부당이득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안을 정리해보고 판례를 검토해 보았는데요. 부당이득금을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소유자가 이 사건 토지를 점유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에 대하여 저 나름대로의 조언을 드렸습니다. 저는 B에 대하여 그 건물의 철거를 구하고 그 토지 부분의 인도를 구하며 부당이득금을 청구하고 C에 대해서는 건물의 퇴거를 구하는 내용 증명을 발송하였습니다. 그런데 B와 C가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아서 곧바로 소장을 접수하였습니다. 이후 최근에 B와 C가 답변을 해왔는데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 B와 C는 이 사건 토지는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에 있는 토지이고 자신은 이 사건 건물이 있는 토지를 구분하여 소유하고 있는 것이라고 답변한 것이었습니다. 최근에 대법원 전업 합의체 판결이 있어서 그 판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유물의 소수 지분권자가 다른 공유자와 협의 없이 공유분의 전부 또는 일부를 독점적으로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경우 다른 소수 지분권자는 공유물의 보존행위로서 그 인도를 청구할 수는 없으나 다만 자신의 지분권에 기초하여 공유물에 대한 방해 상태를 제거하거나 공동점유를 방해하는 행위의 금지 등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토지 인도 청구는 취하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성립한다는 피고의 주장에 대하여 저는 다음과 같이 답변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성립한 사실이 없다. 두 번째는 가사 과거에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성립하였다고 하더라도 원고는 지분의 형태로 매수한 것이므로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는 소멸하였다고 보아야 한다. 이렇게 답변하였습니다. 대법원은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의 승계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데요. 부동산을 명의 신탁하는 경우에는 소유권이 대외적으로 수탁자에게 귀속되는 것이므로 수탁자가 수탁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하였을 때에는 그 처분행위가 무효 또는 취소되는 등의 사유가 없는 한 제3취득자는 신탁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적법히 취득하고 명의신탁관계는 소멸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법원 판례 입장에 따르면 최근에 그 소수 지분권자로부터 지분을 취득한 원고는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하고 그 명의신탁관계가 소멸하므로 B를 상대로 그 건물의 철거를 구할 수 있고요. 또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C를 상대로도 건물의 퇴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가 성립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다툼이 있는 경우에 저희 정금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